그래서 그 시니어 세대들은 일단 저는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 곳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이 변화되는 상황에 적응하기가 되게 어렵잖아요. 그래서 우선 나는 바보다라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. 근데 나는 바보라는 생각을 절대 안 합니다. 저는 이렇게 <laughs> 이야기합니다. 직장생활 30년 하신 분이나 탈북자들이나 다를 게 뭐가 있냐. 오히려 탈북자들이 더 낫습니다. 자기가 창업에 대해서 관심을 안 가졌던 분들은요, 아무리 머리 좋고 이래도 창업 시장 잘 모릅니다. 근데 그걸 받아들여야 되는데 안 받아들이잖아요. 받아들이면요, 뭐냐? 길이 보입니다. 길이 보이잖아요. 근데 인정을 안 하들죠. 인정을 안 하려고 그래요. 선생님 바보입니다 이러면 성질 내죠. 근데 바보 맞잖아요. 왜 아무것도 모르는데. 어? 그리고 먼저 한 사람이 무조건 스승이잖아요. 이쪽 시장에서는. 공부 잘하고 돈 많고 이거하고 상관없습니다. 먼저 한 사람이 스승이죠. 근데 그렇게 생각 안 하잖아요. 어? 먼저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보고 판단해서 배워가지고 또 내 걸로 만들어야 되는데, 기본적으로 그래서 내가 스스로 바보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이려고 생각을 하고 배우려고 생각을 하면 모든 게 쉽게 해결이 됩니다. 근데 그거 되게 어렵습니다. 안 하려고 그럽니다. 안 하려고 그럽니다. 어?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자기는 일 안 하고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 이걸만 계속 연구하잖아요. 이것만 연구하잖아요. 어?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무의미하죠. 무의미하죠. 그래서 일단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해야 돼요. 그렇게 하면 할 게 되게 많습니다. 위신, 체면 다 버리고 이렇게 생각하면 할 게 되게 많아요. 어? 실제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이것저것 다 따지다 보면 정말 할 수 있는 게 없죠. 그리고 본인이 그거 너무 잘 압니다. 본인이 이제 알아요. 그 다음에 시니어 세대들이 퇴직하고 이렇게 나오면은 돈을 그 평생 직장 생활하면서 안정적으로 월급날 꼬박꼬박 월급 받아온 그 일을 한 30년 하셨잖아요. 근데 그게 저는 비정상입니까 정상입니까? 라고 물으면 대부분 당사자들은 그게 정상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비정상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? 그 굉장히 앞으로 그런 일들은 절대 안 일어나죠. 그래서 자, 세상은 굉장히 공평하다고 생각합니다. 30년 동안 안정적으로 급여를 받으신 분들이 퇴직하고 또 돈을 안정적으로 벌 수 있는 기회를 주겠느냐는 이야기죠. 제가 봤을 때는 no입니다. No. 안 줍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생각보다가 많지 않다는 걸 스스로 인정을 해야 됩니다. 그러면 돈 벌려고 뭘 하는 것보다가는 더 좋은 게 뭐냐 하면은 돈을 안 쓰는 쪽으로 가야 됩니다. 돈을 안 쓰는 쪽으로. 돈을 안 쓴다는 이야기는 지출을 줄인다는 이야기죠. 그럼 지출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생각의 크기도 줄이고 생활의 규모도 줄여야 됩니다. 어떤 분들은 퇴직하고요, 차를 더 좋은 차로 타고 집도 더 좋은 데로 옮겨요. 저는 바보라고 생각합니다. 만약에 내가 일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뭐 시니어 실버 세대들 자식들 다 시집장가 다 보내고 부부가 둘이 살면은 내가 물어서 봅니다. 몇 평이면 가장 좋습니까? 라고 물으면 요즘은 그래도 답을 좀 제대로 하시는 분들 많아요. 20평에서 24평 이야기인데 저는 15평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. 클 이유가 없잖아요. 왜? 집에 있을 일이 없잖아요. 반대로 이야기하면 평생 백수로 사실 분은 집이 커야 됩니다. 한 100평 정도 돼야 됩니다. 왜? 그래야 이 방 갔다 저 방 갔다 하죠. 일도 없는데 방까지, 집까지 좁아보세요. 아마 정신병 걸립니다. 정신병 걸려요. 그래서 일이 중요한 거예요. 규모를 줄이라. 그리고 일을 해서 한 달에, 예? 한 달에 100만 원만 벌어도 있잖아요. 실제로 100만 원 이상의 버는 효과가 나타납니다. 왜냐하면 일하는 동안은 돈 안 쓰잖아요. 어쨌든 규모를 줄여야 됩니다. 관계도 줄이고 해야 되는데 일이 없으면 어떤 분들 보면은 뭐 그 등산 모임에 막 6개, 7개 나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 왜? 외롭잖아요. 일이 없으니까 외롭고 지루하고. 그러니까 그런데 자꾸 가가지고 자기가 살아있음을 느끼는 거죠. 근데 일이 있으면 그런 게 전혀 필요 없죠. 그 창업에서 어쨌든 그런 부분도 생각을 좀 하셔야 됩니다. 규모를 줄이게 돼요. 그 다음에 창업을 할 때 인생 뭐 있나? 뭐 한 방이지. 인생 여러 방입니다. 한 방 아닙니다. 그래서 뭐 있는 거 없는 거 다 끌어모아 올인한다. 올인. 올인이 뭐예요? 올인이. 몰빵한다는 이야기죠. 몰빵. 절대로 몰빵하면 안 됩니다. 있는 거 없는 거 다 끌어모아가 절대 하면 안 됩니다. 몰빵은 언제 하느냐? 정부에서 성공보장각서를 써줄 때만 하십시오. 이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